네, 안녕하세요. 재홍군입니다. 오늘은 나루토 나루티밋 블레이징 얼티밋 블레이징 페스티벌. 아, 보석이 얼마 안 모였어요. <laughs> 스무 개로 네 번 뽑기 해볼 건데요. 이번엔 제가 개인적으로 나루토 시리즈 중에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죠. 록리가 에, 새롭게 등장을 했습니다. 록리는 항상 공격력이 작은 대신, 아니, 사정거리가 좁은 대신에 공격력이 굉장히 높은 캐릭터입니다. 이번에도 왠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가하라 특대 공격력이 좀 낮죠. 행동불능까지 있으니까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 결연한 힘 우즈마키 나루토 소의 공격력 천오백 나쁘진 않은데, 에, 아군의 차크라 게이지 회복, 어, 다섯 턴 동안 공격력 증가. 어, 버프 캐릭터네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아, 그 다음 사스케 결별의 날개, 어, 중. 자, 아무튼 요렇게 네 명인데요. 제가 그 예전에 글을 올린 거에서 이 나루토 등급표 보는 거 있었잖아요. 예, 그거 보면 이제 등급표가 나오는데 아직까지는 이 신규 캐릭터라 그런지 등급표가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조금 더 확인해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아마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뽑기를 먼저 해보고 그 다음 잘 나오면 <laughs> 예, 등급표를 한번 보던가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보석이 뭐 얼마 없으니깐요. 빨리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선 소환이 안 되죠. 예, 안 내려가시네. 자, 단일 소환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밤이라서 이 시간 안 보이시죠? 되게 늦은 시간이거든요. 자꾸 제가 좀 조용조용하게 하고 있어요. 자, 보죠. 자, 간다. 일단 괜찮아요. 일단 분위기는 좋습니다. 자, 스타트. 아이, 에이. 아니죠. 자, 뭐 있는 캐릭터 나왔을 것 같긴 한데. 자, 키도마루. 자, 세 번 남았습니다. 실은 제가 이거 하고 있는 사이에 한쪽에서는 등급표 나왔나 한번 보고 있어요. <laughs> 자, 아, 아, 좋아요. 아, 아니네.
자, 에이, 안 됐네요. 두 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 국내 거 다 봐도 아직 안 나왔어요. 등급표가 아직 안 나왔어요. 로딩이 늦네요. 왠지 영상을 못 올릴 것 같기도 하고. 하나 제대로 하나 나오면 딱 올리고요. 안 그러면 안 올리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아싸! 한 번 더 사쿠라 한 번만 나와주면 되는데. 좋아! 좋아! 오성 나왔어요. 왠지 이번에 왠지 느낌이 좋은데요. 아, 좋아. 오성 떴어요. 뭐가 나올까? 아이. 자, 자, 예, 작약과 같은 야마나카 이노가 나왔네요. 크리티컬 확률 두 배, 마음 속성으로부터의 데미지를 십에서 십오 퍼센트 줄여주고. 아, 그렇게 안 좋은데요. 아, 이노. 자, 이노 한번 볼까요? 제가 지금 등급표 한번 볼게요. 자, 이노. 작약과 같은 이노. 아, 안 좋아. <laughs> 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어? 공격력이 왜 이렇게 높죠? 한 개 돌파하면 공격력이 백오십에서 이천육백까지 올라가네. 백에서 이천. 어, 되게 높네요. 오우, 좋네요. 아, 좋은 캐릭터예요. 좋은 캐릭터. 어. 오우, 괴력력, 괴력력. 체력, 체력, 그, 에서는 공격력 원톱이에요. 오! 와, 이제 체력에서 하나 나왔어요. 와. 저도 이제 체력 덱이 완성돼 가려는 것 같아요. 어, 난 뭔가 있는데 좋네. 제 지금 한쪽에선 컴퓨터로 헌글이 <laughs> 들어와서 등급해 보고 있어요. 자, 이노 아까 볼게요. 이노 어디, 이노가 어디 갔냐? 자, 여기 있네요. 자, 저는 체력이 많아요. 체력에 뭐 이노, 그 다음에 그 이노를 후에 넣었다가 필살기를 써줘야겠다. 예, 오하라린, 이노, 그 다음에 예, 센주 이렇게 해갖고 일단 좀 팀을 짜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결정 캐릭터도 있는데 아직 완성이 안 됐으니까. 체력은 거의 체력 캐릭터가 많네요. 제가 꽤. 오, 이노 괜찮아요. 체력 원톱. 마음을 한 번에 갈아버릴 수 있는. 자, 안 올리려다가 오늘 오성을 <laughs> 떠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제가 조금 새벽이라서 소리가 낮은 거랑 좀 늦게 진행한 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